그때 깁슨 형님은 76세였고, 73세였고, 맥도날드 형님은 이제 76세셨는데, 그 맥도날드 형님의 뭐 그 여러 가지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없지만, 맥도날드 형님을 생각할 때 형님이 쓰신 글 중에 이렇게 분별한다는 그런 책이 있어요. 그 형님이 그 이 모임에, 미국 모임에 있으면서도 영어권에 있는 모임을 다니고 교제하고 그러면서 사실 형님의 가르침이 많은 갈등을, 지역계 많은 갈등을 완화시키고 연합과 동역을 굉장히 촉진시킨 그런 큰 역할을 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이 분별력에 관한 것이었는데, 그 내용이 이거였습니다. 뭐 다 읽으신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에 관한 것. 예를 들면 하나님 절대적인 진리는 성경의 근본 진리이기 때문에 타협할 수 없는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죠. 예를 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신성과 인성을 갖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무죄한 분으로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으심과 그리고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다시 오심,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것, 뭐 이런 것들은 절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타협할 여지가 없는 그런 것이다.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진리에 대해서는 타협의 여지가 없다. 그런데 또 하나 뭐라고 그러냐면 중요한 진리가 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비본질적인 것이 있다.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근본적인 진리는 아닌 것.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 통해서 우리가 침례를 성경적인 볼 때 합당하다고 여기서 침례를 받지만, 침례라는 그래서 물속에 잠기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약식으로 세례 주는 사람을 이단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그들이 근본적인 진리를 믿고 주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와 다르다고 해서 그들을 이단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떡과 잔을 중요시 여기면서 성만찬을 통해서 매주마다 주님을 기억하는 이것은 중요한 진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주님 앞에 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지만 저쪽 우리가 다른 일반 교회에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제 저들이 떡과 잔을 1년에 뭐 세 차례 혹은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들을 이단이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근본적인 진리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뭐를 따르냐? 우리는 성경을 따르고 그래서 침례가 옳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제 침례와 떡과 잔을 매주마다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해서 누가 물으면 나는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구원받은 성도인데 그들 향해서 이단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그러나 나를 향해서 어떻게 하느냐고 물으면 난 이것이 합당하다고 여기고 그걸 분별해서 떡과 잔을 대하고 매주마다 대하고 침례라는 것이 주님 앞에 합당한 거라고 나는 믿고 따라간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행하지 않는 사람을 이단이라고 비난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중요한 그런 교훈들이다. 그리고 비본질적인 것은 이것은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에 관한 것이고 분별에 관한 것이다. 악기를 어떻게 하느냐? 악기를 쓰느냐 안 쓰느냐. 여기는 그래도 피아노 사용하죠. 그죠? 피아노는 적어도 우리가 구원받은 거듭난 그런 이 악기로 우리가 인정을 합니다. 그죠? 농담이지만 <laughs> 적어도 피아노 쓴 것 때문에 이상하다고 말하지는 않잖아요. 기타는 거듭나는 중이에요. 그죠? 어떤 사람 쓰고 어떤 사람은 안 쓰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중요한 건 비본질적인 건 뭐냐면 떡과 잔을 대하지만, 떡과 잔을 대하고 우리가 떡과 잔을 대하지만 그러나 이 한 잔에 참여하지 않고 이것을 나눠서 한다고 해서 그것이 문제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비본질적인 거잖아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떡을 대하고 잔을 대하면서 주님을 기억하는 것은 중요한 교훈이지만 떡을 뗄 때 빵가루로 하든 빵으로 하든지 아니면 그것을 빵이 아니라 집에서 구워서 온 것으로 하든지 인절미로 하든지 뭘 하든지 각 나라마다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죠? 비본질적인 것이니까. 그것과 싸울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악기를 이 악기를 쓰고 저 악기를 쓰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악기를 통해 찬양을 받으시고 신약에 들어와 가지고 나중에 하늘의 천상에도 찬양했는데 신약 시대에는 악기가 없어. 그렇다고 해서 악기를 안 쓰는 게 거룩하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구약에서는 기뻐하시다가 천상에서도 기뻐하시는데 그러면 신약 시대도 기뻐하신다고 보는 게 맞지? 신약 시대에 악기를 안 쓰면 이상한 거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비본질적인 걸 갖고 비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근본적인 거에 관한 것이 아닌 한 특별히 비본질적인 것에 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관대하고 서로를 서로 존중해 주는 것이 맞다. 이것이 굉장히 참 주님 앞에서 합당한 분별이고 이런 것들이 각 지역교회에서 굉장히 연합하고 동역하는 데 있어서 큰 교훈을 주는 것이 이제 맥도널 형님의 책이고 가르침을 전 세계 모임에서도 아주 많이 즐겨보면서 귀하게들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근데 사단은요, 때로 우리에게 자극을 해서요, 작은 그 차이를 가지고 확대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구원받은 형제예요. 구원받은 자매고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것. 우리가 사실 이 교회사적으로 보면 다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폐쇄적인 exclusive한 brethren이에요. 우리가 open brethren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다 open brethren에 속한 사람이에요. 조지 밀러 형제님 이런 분들이 다 우리 모임의 뭐예요? 근간이 되시고 그 뿌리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그분은 open brethren이에요. 조지 밀러 형님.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뭐를 해요? 장로가 성경 기준이 장로를 세울 수 있다. 다비 같은 경우는 폐쇄적인 모임이죠. Exclusive라서 지금은 마지막 때라고 그래서 우리가 장로를 세울 수 없다. 그것 때문에 사실 분리가 돼서 이 조지 밀러 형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이제 장로를 세우고 오늘날 우리와 같은 이런 모임을 가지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교파와 상관없이 구원받은 형제라면 떡과 잔을 향해서 우리가 개방해서 모여서 떡과 잔을 대한다. 이래서 개방이다. 그런 의미에서 시작된 거니까 우리가 다 그런 줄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작은 것 하나로 약간의 분별의 차이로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좋은 자세가 아니죠. 과거에 어떤 우리가 제가 있을 동안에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그때 맥던 형님과 이제 교제하고 막 그러면서 제자명을 받으면서 어떤 형제가 뭐 이렇게 요한계시록과 연관된 거라든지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막 뭔가를 주장하니까 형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 이러게 해서 이것이 맞다고 분별하는데 어쩌면 주님 나라에 가면 형제가 맞을지도 몰라. 잘 들어보세요. 지금 나는 이렇게 분별해서 형제의 분별보다는 내 분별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주님 나라에 가면 형제 분별이 맞을지도 몰라. 근데 이것은 근본적인 아닌 것이기 때문에 갖고 우리가 서로 분란을 일으키는 것은 별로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형제자매이기 때문에 그것이 더 큰 거기 때문에 약간의 분별력, 성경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렇게 저렇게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문제를 갖고 예민할 필요는 없는 거야. 이렇게 분별하고 이렇게 이렇게 분별하는데 그 중에서 난 이렇게 분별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른 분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관용할 필요가 있다. 좀 더 지금도 저의 삶 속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저에게 큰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때로는 주님을 섬겨가면서 섬기는 것에 관해서 어려움과 갈등이 있었죠. 제가 기억에 남는 전국 장로 수양회가 97년도가 있습니다. 강원도 지역에서 주최해서 전국 장로 수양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인도에서 오신 그 존 쿠리아 형제님이 그 뒤로 뭐 20 23, 4번 정도 한국을 방문하고 한국 성도한테 많이 사랑받는 형제님이신데, 그때 이 수양회 강사로 오면서 전국 장로 수양회에서 말씀한 것 중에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다른 성도 혹은 다른 일꾼이 내가 섬기는 사역을 절대로 빼앗지 못합니다. 진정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은 다른 일꾼들에 의해서 빼앗기거나 망쳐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역을 망치는 것이 한 존재가 있는데, 내가 주님을 섬겨간 그 사역을 망치는 딱 한 존재가 있는데 그게 누구인지 아십니까? 딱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죄를 범하거나 다른 사람을 향한 시기심, 질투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영적인 상태가 침체되고 죄 가운데 있으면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고유한 사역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서로가 동역자입니다. 결코 우리는 서로가 싸우는 경쟁자가 아닙니다. 97년도 장로 수양회가 그때 그 말씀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전체 그때 장로 수양회가 굉장히 정말 훈훈하면서 어떻게 보면 장로들 간에도 갈등이 있고 장로들 간에도 어떻게 보면 좀 사역에 대한 그런 것으로 인해서 갈등도 있는 이런 면에서 그 말씀이 정말 감동이 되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주님을 섬겨가는 데 있어서 주님이 각자에게 주신 사역이 있기 때문에 서로 그것을 섬겨가면서 우리는 동역할 수 있는 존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연합을 위한 실제적인 지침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잘 동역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잘 연합하고 동역하려면 첫 번째로 우리는 주님과 잘 동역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2장을 한번 열어주세요. 빌립보서 2장 12절. 빌립보서 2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어라. 빌립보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이지만 자매들의 갈등이 좀 있었죠. 자매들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름을 구체적으로 거명하면서 이 두 자매가 서로 한 마음을 품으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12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빌립보 성도로 이미 다 구원받은 성도예요. 문맥상으로 보면 서로가 연합을 하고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해가며 서로 연합하고 동역하는 그런 관점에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13절 너희 안에 행하신 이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너희를 위하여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께서 들어와 계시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속에 역사하시면서 특별히 성령의 감동 감화시키면서 나라의 주님을 섬겨가도록 격려하시고 세워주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그 주님의 뜻에 따라서 성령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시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도 주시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선한 소원을 갖고, 때로는 주님이 나에게 양심의 음성을 통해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육신적으로 하면 그렇게 하지 말 것을 말하고, 화를 내면 성령께서 이제 뭐 어떻게 말씀하시죠? 때로는 이제 그만하지 라고 하는 생각도 불어넣고, 하나님 우리 속에서 말씀하세요. 그죠? 성경을 통해서만 말씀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중요한 관점에서는 성경 읽을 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지만 때로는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양심을 따라서 섬겨노라 말하는데 우리에게 주님이 양심을 따라서 말씀하세요. 만약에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안 좋으면 주님의 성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가서 사과해라. 마음 가운데 부담을 줘요. 뭔가 사과하지. 아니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요. 저 형제가 저 자매가 나한테 먼저 사과할 때까지는 안 할 텐데요. 그리고 주님 뭐라고 그래요? 사과해라. 이렇게 말씀할 때라. 어떤 때 막 자랑하면, 막 자랑하고 막 그러려고 그러면 성령께서 어떻게 해요? 이제 그만해라. 우리 마음 가운데 찔림이 있어요. 이제 그만하지. 이런 양심의 가책을 주시기도 하고, 예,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협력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도 동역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주님의 뜻에 무관하게 주님 말씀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때로는 음성을 통해서 우리 속에서 양심을 통해서 말씀해도 막 무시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과 동역과 연합 잘 못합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서로 주님 안에서 한 몸의 지체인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제가 사실 신앙생활하면서요, 초기에 젊은 시절에 이렇게 젊은 형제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좀 더딘 사람이었습니다. 영적 성장에. 저를 도왔던 인도자가 뭐 다른 형제한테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떻던 형제는 참 똑똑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이 분별 있게 잘하는데 소형제는 뭐 좀 이렇게 약간 좀 처지는 것 같다 그랬다고 그래요. 제 생각할 때도 좀 현찮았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렇게 볼 때 약간 좀 질투심이 생기더라고요. 저 형제님께 말씀을 깨닫고 말씀도 잘 전하고 막 저러는데 저건 뭐야? 나는 그런 게 없네. 약간의 질투심이 있어서 어느 날 지체의식을 주님이 깨닫게 했어요. 한 몸의 지체구나. 그리스도가 머리고 그 다음에 나는 몸의 지체구나. 어떤 사람은 입이고 손이고 발이고 서로가 협력하는 지체구나. 이런 것을 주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정말 마음에 그런 것을 갖게 해주셨어요. 그때 제가 인도자를 향해서 마음이 불편한 적이 있어요. 수양회 때 제가 수양회 하면서 총무단을 하는데 이분이 말씀 전하면 2시간, 3시간 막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좀 생각하면 그렇죠. 그죠? 강사가 2시간, 3시간, 우리 형님도 잘 알지만 그 형님의 성향이 원래 그랬어요. 근데 내가 총무단인데 다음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너무 신경질 나는 거예요. 뒤에서 가지고 막 사인을 보내. 이제 그만해. 왜냐 다음 프로그램 있으니까 막 사인을 보내는 이분이 성령에 충만해가지고 다 무시해. 그러고 계속해서 2시간, 3시간 막 가는 거예요. 나중에 열불 나서 끝나고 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래가지고 수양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저 그만하겠습니다. 보따리 싸서 가겠습니다. <laughs> 가려고 하다가 돌아섰죠. 차마 갈 수는 없으니까. 근데 어느 날 주님이 저에게 교훈해 주셨어요. 한 몸의 지체다. 저분이 연약함을 네가 감당해야지. 그걸 비난할 문제가 아니잖아. 그 다음부터 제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내가 존중했고 그분이 갖고 있는 장점이 또 많은 거기 때문에 나와 다른 것에 관해서 존중하면서 그래서 오히려 그 형님과 아주 제가 분가되기 전까지 아름다운 동역을 하다가 분가를 그분이 저보고 분가할 것을 권면해서 기도하다가 이제 가게 되었는데 한 몸의 지체라는 것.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게 내가 잘 깨닫지 못하는데 어떤 형제가 깨닫고 말씀 전하면 어떻게 느끼냐면 아, 한 몸의 지체니까 저 형제가 깨달은 건 내가 깨달은 거야. 저 형제님이 나눈 거 귀한 거, 그건 내 거야 이제. 왜냐 한 몸이니까. 이렇게 되면서 제 마음의 쉼과 여유와 한 몸의 지체 안에서 형제자매라는 걸 알면서 마음에 감동이 됐고 기쁨이 되었습니다. 거기서 내가 쉴 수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그 일화가 있는데 프레드릭이라는 그 F.B. 마이어라는 인물이 있죠.
인물 연구에 대해서 아주 설교를 많이 하시고, 프레드릭 마이어라는 분은 이제 기독교계에 많이 알린 영국의 분이신데 책도 많이 생명의 말씀사라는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때 당시에 같이 있을 때 누가 있었냐면 거기에 또 동일하게 그 침례교 설교자인 스펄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또 누가 있었냐면 이제 캠벌 몰간인가요? 뭐 그렇게 같이 동시대 영국에서 이제 런던에 사역을 했어요. 근데 특별히 스펄전을 보고 막 그러면 이분이 굉장히 말씀이 깊이 있고 프레드릭 마이어가 깊이도 있고 인물 연구를 성경에 대한 인물 연구를 잘하는데 늘 비교당하는 거. 왜냐하면 스펄전 그쪽에 워낙 많은 사람이 가니까 자기 교회 식구들보다 저쪽으로 많이 가니까 늘 그것이 비교가 됐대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것 때문에 기도하면서 뭐랄까 시기심도 나고 같은 목회자로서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어느 날 자기가 자유를 하게 됐는데 주님 앞에 오면서 야, 주님의 종이 각자 역할이 있지 않느냐, 한 몸에 지체 아니냐 이러면서 기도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기도하면서 마음 편한 주님, 이 시간부터 제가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우리 스펄전 형제가 말씀 전할 때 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거기에 충만하게 영혼들을 오게 해주세요. 그러고 남고들랑 거기에 있을 데가 없거든 우리 교회로 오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마음에 평안을 얻고 기쁨을 얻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겨가면서 한 몸의 지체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약간의 차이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아요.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그 안에 계신 주님 때문에 서로를 존경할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7장 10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자, 12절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앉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그가 그 위에 모세의 손을 붙들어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니라.
올렸더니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기 이제 모세가 손을 들었어요. 성경에 보면 모세가 손을 들어서 기도했다는 말은 안 나와요. 그죠? 그런데 손 들고 뭐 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손에 저 밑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아말렉과 싸우면서 손을 들고 여기서 모세가 오늘 십보라 내 아내가 점심에 짜장면을 해줄까 짬뽕을 해줄까 뭐 그러고 있었겠어요? 손을 들고 뭐 어떻게 했어요? 주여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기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한 거죠. 근데 옆에 누가 있었어요? 아론, 자기 형이 있었고요. 훌이 있었어요. 훌은 누구예요? 요세푸스가 쓴 그 유대 역사가지만 그 기록에 보면 이제 미리암, 모세 누님의 남편. 그래서 훌을 통상 자기 매형으로 봅니다. 그럼 사실 모세보다 다 선배, 연배 있는 분들이죠. 어쨌든 여기에 한쪽에는 누가 있어요? 아론이 있고 옆에는 훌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니까 힘들어가지고 손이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12절 초반 다 같이 한번 보세요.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모세도 그랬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 주님을 섬겨가면서 피곤할 때가 많습니다. 지칠 때가 많아요. 세상 사람과 살아가면서 여러 삶 속에서 우리가 지치고 어려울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 보면 모세가 손을 잡아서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모세 옆에 아론과 훌이 어떻게 했다고요? 손을 잡아서 올렸다고 그랬어요. 옆에 있는 분 손을 한번 잡아보시죠. 손을 잡을 수 있으면 손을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손을 잡아서 손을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쌍수를 들어서 환영해 주시니 감사할 뿐입니다. 그 손을 잡아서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올렸다고 그랬어요. 우리는요, 둘 중에 하나를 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요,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서 끄집어 내리든지요, 아니면 손을 잡아서 격려해주고 다른 성도를 격려하고 세워주든지 아니면 끄집어 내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지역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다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또 나와 다른 그런 분을 향해서 격려하고 사랑하면서 또 말로 격려하고 또 그러면서 성도의 손을 잡아서 올려주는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난하고 흉을 보고 뒤에서 약점을 지적하면서 끄집어 내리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바라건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성도님들을 다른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서 손을 붙들어서 높이셔서 주님의 영광이 주의 이름이 드러나는데 쓰임받는 귀중하고 소중한 성도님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을 찬송하고 경배합니다. 형편없는